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9장 19절에서 24절 말씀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뇨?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뇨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네 귀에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뇨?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뇨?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기 있을 그릇을 하나는 천이 있을 그릇을 만드는 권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 진노를 보이시고 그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부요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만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쓰임받는 그릇이 됩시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토기장이와 그릇 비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우리가 나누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토기장이와 그릇에 대한 비유를 통하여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예정과 특정에 대한 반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에 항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들에게 결론적으로 한 말은 이 모든 일은 그 일을 당하는 사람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이란 사실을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이 토기장이와 그릇에 대한 비유인 것입니다. 로마서 9장 20절에서 21절 말씀을 보십니다. 이 사람아 네가 네 귀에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뇨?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뇨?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기 있을 그릇을 하나는 천이 있을 것을 만드는 권이 없느냐는 것입니다. 자, 토기장이가 진흙 하나로요 기 있을 그릇도 만들고 천이 있을 그릇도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토기장이는 하나님이시고 그릇은 사람을 상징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토기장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있는 진흙으로 만들어진 그릇들입니다. 토기장이가 자기의 마음대로 그릇을 만들 권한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심판하시며 다스릴 권한이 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토기장이의 비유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18장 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아멘. 자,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토기장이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만드시고 백성들을 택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생사복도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진흙이 토기장의 손에 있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토기장이가 진흙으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릇을 만들기도 하며 잘못된 그릇은 부스러뜨려서 다시 다른 그릇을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절대적 주권을 가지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잘못된 그릇은요, 토기장이가 깨뜨려서 다시 만드시는 것처럼 바울 사도가 그런 사람이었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대적자가 바로 바울 사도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 회개하고 쓰임받는 그릇이 되었습니다. 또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택자도 내시고 불택자도 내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45장 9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자로 더불어 다툴진대 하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 대하여 너는 무엇을 만드느뇨 할 수 있겠으며 너의 만든 것이 너를 가리켜 그는 손이 없다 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손에 있지 않는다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손 안에 있다면 반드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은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그의 뜻대로 모든 것을 예정하시고 구원하시고 심판하십니다. 로마서 9장 18절을 보시면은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강팍게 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는 그릇이 있고 또 강팍게 하시는 그릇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만들어진 그릇들입니다. 하나님의 선택과 버림에 대한 진리는 사람들에게 매도를 당해왔습니다. 누구는 택함 받은 자이고 누구는 하나님께 택함을 받지 못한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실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왜 우리를 책망하시느냐는 것입니다. 이 말은 만약 하나님의 뜻대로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강팍해 하실 자를 강팍해 하신다면 하나님의 소견대로 그렇게 하셨을진데, 그리고 만약 강팍해 한 자의 경우라도 그 사람과는 상관이 없이 하나님의 소견대로 그렇게 하셨다면 그런 하나님께서 어찌 자신이 강팍해 하신 그 사람에게 책임을 돌릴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우리에게 회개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누가 그 뜻을 대적하겠느냐는 것입니다. 거역하겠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주권자이십니다. 아무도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에 대해 이미 그처럼 예정하셨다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그 예정을 대적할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나는 다만 피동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강팍해질 수밖에 없을 것이 아니겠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그릇이 있고 또 버리는 그릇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하나님의 예정과 택정에 대해서 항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릇대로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토기장이의 비유를 들어서 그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토기장의 비유에서 토기장이는 하나님을, 그릇은 사람을 상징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릇대로 사람을 만드시는 주권은 오직 토기장이신 하나님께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람아, 네가 네 귀에 하나님을 힐문하느냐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도전입니다. 힐문이란 말은 잘못을 꾸짖으면서 질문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그 같은 질문을 할 수 있는 처지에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네가 네 귀에 감이란 말을 쓰시고 있는 것입니다. 피조물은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피조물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피조물에 불과한 인간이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냐고 힐문할 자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는 일은 나를 지으신 창조주의 전적인 권한인 것입니다. 창세기 2장 7절 말씀을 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아멘. 자, 하나님이 진흙 한 덩이로요 사람을 빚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생기를요, 생명을 그 코에 집어넣으니까 살아있는 사람이 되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토기장이의 경우를 들어서 말씀하십니다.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드는 권이 없느냐고 했습니다.
토기장이의 손에 한 줌의 진흙이 쥐어져 있습니다. 그 토기장이는 그 한 줌의 흙 중에서 얼마인가를 가지고 기이 쓸 그릇을 만들었습니다. 토기장이는 그 남은 흙으로 이전과는 전혀 상반된 천하고 값싼 그릇을 만들어 내었습니다. 토기장이는 그 그릇을 손에 들고 만족했습니다. 이런 경우 그 그릇이 토기장이에게 왜 당신은 둘 다 귀한 것으로 만들지 아니했소라고 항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9장 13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야곱은 택자이기 때문에 사랑하시고 에서는 불택자이므로 미워하셨다고 하시고 있습니다. 말라기 1장 2절과 3절 말씀을 보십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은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라고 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인 야곱을 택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에서는 미워하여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팔레스타인들은 이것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삭을 택하셨고 이스마엘을 버리셨습니다. 팔레스타인의 뿌리는 이스마엘과 에서의 족속입니다. 팔레스타인들은 자기들이 장자이라고 우기는 것입니다. 자기들의 땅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이삭과 야곱에게 이 땅을 주었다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싸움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마엘과 에서를 버리셨습니다. 말라기 1장 3절과 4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은 황무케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실랑에 붙였느니라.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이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으켜 악한 지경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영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라고 하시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은요, 자, 하나님께서 에서는 미워하여 버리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요. 자, 그들의 산들은 황무케 되었다. 그래서 사막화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그들의 산업을 광야의 실랑에게 붙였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자, 에돔, 에서를 말하는데요. 에서 족속을 말하는데요. 자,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고 그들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들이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이끌어 악한 지경이라고 할 것이고 또 여호와의 영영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고 할 것이라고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진노의 그릇과 긍휼의 그릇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의 경우를 예로 든 후 천이 쓸 그릇과 기이 쓸 그릇과 진노의 그릇과 긍휼의 그릇이 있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진노의 그릇은 바로 왕의 경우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9장 17절과 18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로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강팍게 하시느니라고 하십니다. 아멘. 자, 이 바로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쓰셨다는 것입니까? 자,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시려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려고 이 약한 자 바로를 하나님께서 쓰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전파되게 하시려고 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게 하시려고 이 바로 같은 이 강팍한 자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렇게 쓰셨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2장 20절 말씀을 보십니다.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자, 바로는 분명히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에게 그 진노의 심판을 오래 참으시고 속히 내리지 아니하셨습니다. 이 같은 일은 바로에게는 하나님의 관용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은 하나님의 선택에 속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악인도 하나님의 목적대로 쓰시고 멸망을 시키신다는 것입니다. 바로같이 쓰임받는 그릇들이 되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영광받기로 예비하신 긍휼의 그릇이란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그릇에 대하여 영광받기로 예비하셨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선택을 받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한 그의 영광에 동참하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택하신 백성들에게 그들이 받을 무한한 영광의 부요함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같은 일은 토기장이의 경우처럼 하나님의 단독적인 선택에 속한 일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 선택받는 그릇이 되세요. 디모데후서 2장 20절에서 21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큰 집에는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 아니요 나무와 질 그릇도 있어 기이 쓰는 것도 있고 천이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게 하면 기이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아멘.
자, 자기를 깨끗게 하면은, 다시 말씀드리면요, 회개하면 바울처럼 쓰임받는 그릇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쓸모없는 그릇은 또 다시 깨뜨려서 다시 만들듯이 바울처럼 그렇게 회개하면은 쓰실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 큰 집은 하나님의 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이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금은 그릇도 쓰이는 용도가 다르고 나무 그릇들도 마찬가지고 깨어지기 쉬운 그릇들도 질그릇들도 그 쓰임새가 다 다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의 그릇대로 쓰임을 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금그릇, 은그릇, 보석, 보배를 담는 그릇이 되십시오. 금그릇이 되기 위해서는 도가니에 24번을 들어갔다 나와야 한다고 합니다. 은그릇은 독을 분별해 냅니다. 은그릇이 되기 위해서는 마귀의 독을 다 빼내야 합니다. 계시록 3장 18절을 말씀을 보시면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금그릇이 되세요. 금그릇이라도 음행의 더러운 우상을 담으면 그 그릇은 버림을 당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보배 예수를 담는 귀한 그릇이 되시어 구원받기를 축원합니다. 귀히 쓰이는 그릇들이 되는 것은 우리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일에 아무 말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인즉 이 문제는 각 사람들에게 그렇게 심각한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멸하기로 준비된 그릇은 끝까지 하나님을 대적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미 하나님이 선택한 그릇이 있고 버리는 그릇이 있고 또 멸하기로 이렇게 작정된 그릇들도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이 심히 큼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능력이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아멘. 자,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보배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요, 예수 생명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그릇으로 만들어졌으며 이 그릇은 보배 예수님의 생명을 담기 때문에 기이 쓰는 그릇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 생명을 담는 그릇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 그릇은 그것에 담긴 내용이 존귀한 분이시기 때문에 기이 쓰는 그릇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결국 이 그릇은 영광 안으로 이끌릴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영광 안에서 기이 쓰이는 그릇들이 되도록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주님의 영광이 그릇 전체를 적실 때 그릇은 영광 안에 있을 것이므로 영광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영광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기이 쓰이는 그릇들이 되는 것은 우리의 선택의 결과가 아니고 하나님의 주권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택한 그릇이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9장 15절 말씀을 보십니다. 주께서 가라사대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자, 바울은 하나님의 대적자이었고요, 복음의 대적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를요 하나님이요 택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택한 그릇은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릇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를 만나고 나서 예수 안에서 택함받는 그릇이 되었다고, 쓰임받는 그릇이 되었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님 자신을 닮기 위한 긍휼의 그릇들로 창조하사 주님의 영광을 알게 하시는 것은 주님의 주권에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우리를 영광에 이르도록 미리 예비하셨습니다. 부르심을 받고 택함을 받은 성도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주님의 어떠하심을 표현하기 위해 기이 쓰는 그릇들이 되도록 예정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성령을 담는 그릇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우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믿는 성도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우리란 범위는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예정하심을 입어 선택받아 부르심을 입은 택한 백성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이요 우리를 택하신 목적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늘의 신령한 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셨다고 여러분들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물론 이 세상에 있는 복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하늘의 신령한 복이 더 많이 있다는 사실을, 더 크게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아시고요. 이 복을 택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셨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고요. 자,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함과 택함을 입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흠이 없게 하시고 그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고 예정 택하신 그릇들이 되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예정을 입어 택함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됨을 감사하면서 그 영광의 부요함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이 쓰임받는 그릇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